일단 멤버는 이렇게 가져갈게요. 샬롯이 탱을 할 거고, 그 다음에 발자르기 들어주시고, 그 다음에 사실 여기서 캐시를 넣으면 리더 스킬을 쓸 수 있긴 하거든요.
이번엔 누굴 납작하게 만들어야 하는 거야?
여러분들 캐시가 없을 거기 때문에 저도 없이 할 거고, 그리고 그냥 딜러 대충 아무나
안 나라고!
음료를 준비해라.
넣으면 돼요. 힐러도 그냥 얘 있으면 얘 넣고 좋으니까.
속전속결이다.
그리고 리더 스킬 가져가실 분은 되게 애매한데 얘 같은 애 너무 좋겠네요. 레일라. 근데 일단은 40레벨이기도 하고 그렇게 어려운 맵이 아니기 때문에 저는 그냥 이 멤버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생각해보니까 리더 스킬 그냥 챙기고 샬롯 혼자 다 하게 하는 방법도 있을 것 같아요.
검이 있는 곳에 사람이 있다.
우선 이비아 먼저, 아비아죠. 아비아 먼저 공격시키고 템을 빼고 온 것 같은데요.
두렵지 않다.
템을 빼고 왔네요. 그냥 가겠습니다.
두렵지 않아.
어차피 쟤는 그렇게 중요한 거 아니니까. 여기서 받아 먹어주시고
헛된 망상은 버려!
재행동할 거고요. 그 다음에 얘를 잡으러 갈게요. 죽을 거예요 아마. 공버프가 있기 때문에 죽을 거고,
불패의 결의!
그 다음에 들어가서 얘까지 마무리. 그냥 애초에
빈틈이 보이잖아.
샬롯 혼자 다 하네요. 공략이 필요한 맵일지는 모르겠습니다. 어쨌든 여기서 그냥 얘를 그냥 잡아줄게요. 그냥 완전 빵으로.
우리는 쓸어버린다!
쫄정리 끝. 이제 나머지가 이제 쓸어 담으면 되죠.
다른 사람이 못하는 걸 하는 게 맞는 선택이다.
여기까지 해보니까 그냥 처음부터 리더 스킬만 챙겨주고 샬롯 혼자 보내면 되겠다 라는 생각이 들기 시작합니다.
실패를 받아들여라.
자살이야. 너 잘못 걸었어 는 하지만 피가 많이 달았네요.
검이 있는 곳에 사람이 있다.
이럴 때는 빨리 따라가서 힐 한번 해줘야 될 것 같아요. 이럴 땐 빼줄게요. 너무 용감하게 간 것 같은데 괜찮습니다. 힐을 해주면 되기 때문에
활 시위는 당겨졌다.
바로 잡아주시고
공격하라!
무서워할 필요 없습니다.
이제 힐 넣어주세요.
신의 은혜를 받으시지요.
얘가 이제 끌어당기기 스킬을 쓸 거거든요. 그때 한 명씩 죽어가면서 샬롯한테 모든 걸 맡기면 될 것 같아요.
검이 향하는 곳이라면
이 방패의 가오는 제 갑옷인데, 자 이제 시작인데 일단은 템을 안 입은 아비아를 이용해서 힐을 넣어주시고 하나도 안 차네요 피가.
희망의 빛! 두렵지 않아.
얘도 가서 힐을 넣어줄게요. 그 다음에 에리카를 이용해서 반각 걸게요.
검이 다른 사람이 못하는 걸 하는 게 활 시위는 당겨졌다.
여기서 줘야 될 것 같아요.
공격하라!
왜냐면 이 물리 근딜러들은 일단 궁수를 먼저 때리기 때문에 저기서 좀 이득이겠죠.
선중아, 최대 힘으로 쏜다.
그리고 얘는 버프를 받으면서 딜.
자!
그죠?
불패의 결의!
템을 뺀 아비아지만 잘하고 있죠 지금. 지크는 쓸 자리가 없네요. 이렇게 되면 얘를 때릴 거예요. 그리고 다음 턴에는 끌어당기기 할 거거든요.
검이 향하는 곳이라면
다다음 턴인가? 한번 확인을 해보시고. 네. 이번 턴은 온 것 같아요. 이러면 이번에 아비아가 맞을 거니까 여기서 발을 잘라줄게요 한번.
자!
헛된 망상은 버려!
이거 버프를 지크 줬어야 되는데 그냥 가겠습니다.
딜하러 갈게요.
빈틈이 보이잖아.
발을 잘랐기 때문에 아비아를 좀 빼주면 괜찮겠네요.
다른 사람이 못하는 걸 하는 게 맞는 선택이다.
그리고 딜 받고 여기 가서
쏠 준비가 되었다.
두렵지 않다.
딜 받고, 지금 이게 샬롯을 다들 잘 키우셨을 거라서 공략이 필요 없을 정도로 이게 허무하게 잡히고 있네요.
전진하라. 여기가 끝이 아니다.
버프가 있는 건가요 이게 지금? 어차피 제거 불가니까 상관없고, 그 다음에 얘로 길을 막아주고, 어차피 얘를 안 때리니까 길을 막아줄게요.
승리를 기원하지요.
이러면 이래도 안 필 것 같아요. 공격해주시고, 그 다음에 얘는 이쯤에서 안 맞는 거리에 세워놓을게요. 자, 뻘짓을 했고 필 지카트를 땡겨갔네요. 그럼 템 안 입은 아비아는 이제 여기서 힐을 주면서 해제.
물러서지 않을 거예요. 등대 인도.
그다음 얘는
무서워할 필요 없습니다.
화약힐을 줄게요. 재생을 넣어주시고
신의 은혜를 받으시지요.
탈 SR healer. 그 다음에 얘는 이제 다시 딜. 버프를 지금 얘로 받아야 할게요. 이번엔 원거리들 하겠습니다.
두렵지 않다.
괜히 아프니까.
대지 강타.
검이 있는 곳에 사람이 있다.
마무리 하면 될 것 같아요. 여기는 레벨 자체가 저희가 36으로 오기 때문에 너무 쉽게 클리어할 수 있는 맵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.
결의. 활 시위는 당겨졌다.
이따가 우리의 샬롯이 지금 혼자서 2인분을 해버렸기 때문에 못 잡았지만 다음 턴에 이제 반격이 죽어 얘를 칠 거고, 바로 반격으로 컷 나면서 여기까지
공격하라. 내가 길을 내겠다. 검이 향하는 곳이라면
불던전 40레벨 공략이었습니다.
반격의